감사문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가 미국에서 목회를 하면서 가장 감명 깊게 접한 문화가 바로 미국의 감사 문화, 다시 말해 thank you 문화입니다. 미국에서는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듣고 하는 말이 바로 thank you, 감사합니다입니다. 마켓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점원뿐만 아니라 고객도 thank you라고 인사합니다. 친구끼리 물건을 주고받을 때도, 이웃끼리 도움을 주고받을 때도 thank you라는 인사는 빠지지 않습니다. 특히 부모가 자녀들을 가르칠 때 가장 강조하는 것이 바로 thank you라는 인사입니다. 아무리 작은 도움을 받아도 반드시 thank you라고 인사할 것을 확실히 가르칩니다. 이런 미국의 감사 문화에서 미국이라는 나라의 신앙적, 정신적 힘을 느꼈습니다. 지금 미국이 영적으로 침체기를 지나고 있다 할지라도 기독교 신앙에서 나오는 감사 문화가 여전히 미국 사회를 지탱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여러 차례 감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이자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까? 감사보다 원망불평이 많지는 않았습니까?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최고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또한 우리의 삶과 가정, 교회, 더 나아가 한국 사회에 감사 문화가 뿌리내리도록 넘치는 감사, 일평생 감사, 무조건 감사로 살아갑시다.